아, 여러분, 저희가 지금 만난 지 한, 한 달? 두 달? 엄청 오래됐잖아요. 얼마나 됐죠?
어,
어, 더 된 것 같아요. 한 세, 세 달?
벌써 세 달이
예.
자,
됐다고요? 근데 저희 아직까지도 반말을 안 쓰고 아직도 존댓말을 쓰고 있단 말이죠.
아, 그러네.
그렇습니다.
어, 마, 맞네.
아, 그래서 저희 오- 오늘 좀 친해질 겸 오늘 반말만 쓰기 어때요?
예?
헐, 야자 타임. <laughs>
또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존댓말 제일 많이 쓴 사람이 벌칙을 받는 그런 거 어때요?
아,
치렌님 자신 없어요?
아, 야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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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머리 투?
야, 대머리.
어, 사이 좋은데?
아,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니, 벌써 시작인 건가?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이모님.
어, 일단 나무를 캘까, 우리?
그, 그, 그래요.
그래, 그래.
아,
아!
어이구, 바보가 있네, 바보가.
아! 시작하자마자 쿠마 일 점.
아, 대머리.
에?
<laughs>
나 일단 불을 지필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바보가 된 것 같은데, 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오이짜.
오케이밖에 말을 못하나?
그러니까 쿠마 오케이밖에 못해?
아니지, 아니지.
우리 근데 지금 나무만 캐고 있네.
토끼발 구하는 중.
어, 나 토끼발 하나만.
오, 나도 하나만.
근데 안 나옴. 안 나옴. 안 나왔다고.
나오면 주셈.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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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laughs> 바로 앞에?
어, 생각해보니까 나 사이보그니까 사이보그 무기 있네? 바로 애를 구해야겠다.
헐, 캐리, 캐리.
여기 집이 생겼, 집이 생겼음.
가죽이 안 나오네.
반말 못한다 왜 음슴체가 됐지?
어, 그러네. 아, 이 정도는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이게 내 말투심.
아, 에이, 말투심?
이게 더 말투임.
오키, 오키. 확인했음. 오케이, 애기 구해왔음. 빨리 그 침대 만들어 주삼.
구조, 구조. 알았삼. 나무, 나무, 나무.
어,
나무, 나무 캐겠삼.
나무가 필요함, 나무가 필요함.
나무 빨리 캐겠삼.
<laughs>
아하하하하하.
맨 만들었음.
어이, 좋음, 좋음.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못하겠다!
아, 이 말투 이상해. 아, 칠엠 말투 이상해.
아, 그, 그게 안 됨.
어, 이게 내 말투인데.
아하, 그렇구나. 그게 칠엠 말투구나. 알겠삼.
<laughs> 왜 따라하심? <laughs>
<laughs> 어, 여기 얼음지형이다, 얼음지형.
알겠삼. 얼음지형 올빼미 짜증나는데?
아, 올빼미 짜증나삼.
치렌님 짜증나삼. 어! 아무 말도 안 했삼.
방금 존칭, 존칭했삼.
어, 쿤마 일 점 오이삼.
벌칙 그만하고 싶삼.
<laughs>
내가 한번 벌칙에서 빠져야 된다 생각한다. 생각한다. <laughs> 나만 걸린다.
우리 침대 필요하삼.
덕해야 됨. 나무 캐셈 치렌.
아, 예. 아.
어!
어?
음.
좋았어!
안 돼.
치렌도 걸리는구나. 근데 말끝을 꼭 삼으로 끝내야 하삼.
너무하다 삼.
아, 삼 말고 사로 끝나는 거 안 돼, 사.
그래서.
오케이, 사. 오케이, 육. 오케이, 칠.
<laughs>
오케이, 채.
그냥 반말로 하는 거 어때?
우리 지금 반말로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그래?
맞네, 맞네.
자연스러운 반말을 해야지.
혼자 뭐해.
아, 혼자 뭐 하냐고?
<laughs>
<laughs> 아, 우리 지금까지 다 같이 하고 있었으면서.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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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사슴 하지만 무빙으로? 사실 사슴 느리지. 나침반, 나침반 부탁해요.
어, 방금 부탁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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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들었구나. 아, 하하하하.
아, 넘어가려고.
하하, 재, 재미로. 아하하.
알겠다.
알겠다.
아, 나 근데 사슴 왜 이렇게 빨라? 살려줘! <laughs>
죽어도 마땅하다 삼.
살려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나 재밌는 거 만들어 보겠음.
나무가.
짜자잔. 코스튬 옷장.
어, 뭐야?
와!
와!
헐.
아!
너도 바꿔야지. 안녕?
헐.
<laughs> 숲의 요정 현이마야.
으아, 도망가!
끔찍, 끔찍해,
아, 어디가?
으아!
끔찍해.
몬스터다, 몬스터!
어디가?
나도 이제 동족이다. 현이머의 동족.
<laughs> 어, 왜, 왜?
아, 진짜 끔찍해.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아.
아, 뭐야! 나의 동족이! 이참에 치렌도 우리랑 같은 거 껴보는 거 어, 어떤가?
그러니까 어?
어, 귀여운디?
우리가 이렇게 서보자. 여기, 여기, 여기 좌우로 서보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걸이에요. <laughs>
거리에요. <laughs> 아, 바꿔야겠다.
<laughs>
이제 이제 바꿔야겠다.
응.
오, 강력한 도끼. 나이스.
나무 담당은 결정됐네.
안 돼!
그렇네, 바뀌었네, 이제.
암오케이.
나무 담당 누군데?
대머리.
왜 자꾸 나 대물이라 부르는 거야? 실수할까봐 일부러 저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이때 아니면은 어떻게 해.
영치기 영차 영치기 영차.
아유, 힘이 좋네. 힘이 좋아.
영치기.
그럼 내가 힘이 좋지.
저렇게 힘센 요정은 처음 보네. 대머리여서 그런가?
아, 그래?
와.
어? 뭐야?
어.
지금 혼자 뭐하는 거지?
오케이.
왜 말도 안 하고 <laughs> 매정한데 매정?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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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와, 밤, 밤 지났잖아. 음.
아니, 말 좀 하지. 애가 문 닫아버렸어.
어디?
사탕 못 받았어. 나 떼서 문 닫아버림.
오케이. 짠. 어때?
침대 근데 엄청 귀엽다.
내 침대가 이거야. 가장 좋은 거.
아, 그래? 그럼 나 이거.
와, 쿤마 침대 두 개를 혼자 써?
와,
아니,
야, 진짜 부럽다.
욕심쟁이.
아, 한 개만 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제 난 다이아 요새를 탈 거야.
화이팅!
오케이.
같이 가자.
오케이, 빨리 와, 빨리.
<laughs>
가자. Let's go, 쿤마. 우리에겐 레이저 캐논이 있다고? Oh my god, 레이저 캐논 한 대만.
우와, 피가 벌써. <laughs>
아니, 레이저 캐논으로 우리 여기서 빵 쏘면 다 죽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러네. 너무 좋은데? 암살자랑 비교되는데 이거?
좋았어. Oh my god. Oh my god, 김치.
어, 방금 개그 모임?
옛날 유행어 아니야?
어, 그래? Oh my god, 김치.
나 중학생 때 했던 것 같은데?
어이, 저주받았어.
잠깐만, 지금 혼자 트리고트리를, 아니 자꾸 왜 그러는 거야? 나도 이러면은 내 지금 가지고 있는 양초 싹 다 지금 내가 써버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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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쇄자!
와임마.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는다. <laughs> 잠깐만.
아, 설마 죽는 거야? 설마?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진짜, 진짜 아닌데? 안 돼! 아, 갑자기 내 눈앞에 사슴이.
나 빨리 구하고 와야겠다. 구멍 깨고 있어봐.
어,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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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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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어, 다 잡았다.
응, 다 잡았음.
어, 나 많다.
내가 내가 먼저 가야지.
좋아.
오케이.
뭐 났음?
나 산탄총.
개쓰레기 났네.
에? 산탄총 얼마나 좋은데? 부러워서 그렇구만. <laughs>
<laughs> 내가 집 좀 꾸몄는데 어때?
보자.
옆에 이 화단도 있고, 뒤에 이 술통도 있고.
칠에 칠에 일로 와보셈. 여기 사이 봐보셈.
<laughs> 잠깐만, 내가 뭘 본 거야?
모루 어딨지, 모루?
왜 자꾸 그걸 찾으려 하지?
뭐 만들라는데 모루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모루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하하, 정말 재밌다.
<laughs> 그치, 그치?
아하하하하, 재미없다.
헐.
헐, 어, 쿠마
헐,
마상, 마상.
너무해.
미, 미, 미안해.
어, 찾았다, 찾았다. 아, 모루가 딱 이 일자가 이게 안 밝혀져가지고 모루 위치가 안 뜨고 있었네. 뭐야? 새 집이 트리고 트리.
왼쪽 아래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무슨 소리지? 아유, 그, 난 잘 모르겠네.
오.
어, 뭐야! 어, 레이저 캐논 받았다! 어, 이거 아저씨가 레이저 캐논 줬는데? 이거랑 뭐 직업이 다를 게 없네?
헐, 진짜야?
짱 부럽다.
어! 어, 나도 레이저다.
아, 진짜?
어?
<laughs> 아니, 다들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어, 뭐야?
오케이, 금태를 휘둘렀다 내 방어구에. 이제 다른 건 뭐 있지? Obsidian 부츠 이런 거 해볼까? 아까 내가 동쪽에서 용암을 봤었나? 이렇게 하면 됐던 것 같은데. Obsidian 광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용암에 한 다음에 물로 식혀야 됨.
근데 용암에 넣었는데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그 혹시 안 깨트렸음?
광석을 또 깨트려야 돼?
뭐야, 빡빡이.
아, 난 몰랐지.
와. 와.
열심히 깨고 있는데 이거 안 깨지는데?
저 테토남이 그것도 못해?
어, 나 진짜 힘껏 때리고 있는데 이거 왜 안 돼?
아니 그게 아님. 집어서 냅다 던지셈.
아! 아, 이렇게 하는 거.
테토남식, 테토남식 깨트리기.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는 obsidian 부츠 장착 완료.
헐.
또 뭐 만들어 볼까? 상자 설계도 이건 뭐야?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
아, 오늘 밤, 오늘 밤.
어쩔 수 없이 난 아이를 구해야 돼서.
그럼 난 죽을 건데?
너무 극단적이지 않아?
헐, 쿠마 어떻게 친구를 버린다는 말을.
어, 그러니까.
치렌, 멀리서 응원할게. 난 이거 만드는 게 더 중요해.
오케이, 만들었다.
진짜 아무도 안 돌아가는 거야, 집으로?
나 혼자 있는데? 야, 너무 아파.
아, 아프지 마.
어, <laughs> 아니, 왜 이래.
<laughs>
와서, 와서 도와달라고.
<laughs> 오케이. 뭐, 뭐, 어떤 놈이야?
으아!
이놈이야? 일로 와, 이! 아! 아!
Moving, moving, moving.
어, 좋아, 좋아, 좋아. 다 잡았다.
어이.
으아!
아, 뭐야?
와, 집도 안 오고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지? 이거 한번 해볼까?
어?
우와! Obsidian 해머?
오! Obsidian body?
대박!
아니, 내 갑옷 어때?
우와, 짱 멋있다! 딱 서봐. 우리 둘이 비교해보자.
나도 나도.
그나저나 나 해머 어디다 쓰는 거야? 한번 동물을 공격해볼게.
응?
어! 동물이야, 동물! 토끼가 한 방에 죽어.
어, 나 이제 덜 죽겠다.
헉, 와! 뭐야? 대박이다. 방금 어떤 에너지파 같은 걸 쐈는데?
지금 뭔가 한 명을 잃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응?
우리 평화롭게 자라고 있는데 누굴 잊었지?
불쌍한 시체가 한, 한 명 있어.
아이고.
어? 누가 있지? 치렌 누구 있지?
어,
당신들의 깜찍한 요정 한 명이 지금 쓰러져 있다니까?
깜찍한 요정은 난데?
진짜 테토녀잖아.
짜란.
집에 가면 아마 내가 준비한 서프라이즈 선물이 하나 있을 거야.
오! Obsidian 상자잖아.
맞아, 맞아.
나도 갑옷 나왔으면 좋겠다. 아, 해머 나왔네. 아,
해머 나왔어? 그거 완전 좋아.
하하하.
이미 모닝스타 있었는데.
얘들아, 나 재밌는 거 보여줄게. 곰을 한 번에 잡는 거 보여줄게. 한 번에? 까진 모르겠지만. 아, 아니다. 나 반대로 반대로 가자. 북극곰 잡는 거 보여줄게. 북극곰. 어, 얘들아, 북극곰 바로 앞에 있다. 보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들어와! 아! 아! 봤어?
오! 오, 뭐야 방금!
아, 나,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어.
오!
와, 뭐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니, 뭐야?
진짜다.
한 번 더 보여줘?
진짜 세네?
나 맘모스 잡는 거 보여줄게. 간다. 일단은 조금 때려놓고. 지금이다! 아! 빵! 봤어? 아, 나, 나 진짜 죽을 것
아, 못
오, 뭐 방금 뭐야?
같거든?
봤어.
방금 어.
아, 나 진짜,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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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어. 오!
와, 나 죽을 뻔했어.
오!
나 집 갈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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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이 배고픈데.
난 뛸 수도 없는데.
나 우리도 뛸 수가 없어. 아, 사슴아!
아, 망했어!
아!
괜찮은 거야? 아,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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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괜찮지? 와, 이걸 죽어?
아!
와!
아, 아, 죽은 상태로.
이렇게 해서 구십구 일 너무 손쉽게 살아남았다. 여기, 여기, 여기 눕혀놔.
아, 아, 편하다.
아.
아.
우리 각자 분내말한 횟수가 몇 번이지?
아.
쿤마 몇 번 했지?
저 영 번? 영 번.
방금 것도 카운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렌?
아, 끝났지!
아,
<laughs> 끝났지!
끝났다고 안 하지 않았어?
세 번, 세 번, 세 번.
그래, 그래.
오케이. 그리고 나는 한 번.
나도 한번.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쿤마 벌치. 오쿤 또 벌.
<laughs>
아, 맨날 나야, 맨날.
아, 쿤마 지갑 좀 털어볼까?
애교도 하고, 돈도 털리고.
일로 와이 쿤마. 빨리 내놔.
내가, 으아, 촛불 테러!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으아!